<clears throat> 찬송가 이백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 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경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우리 흘러가나 목마를 자 누구냐. 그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어떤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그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 우리를 전도자로 어, 부르셨죠. 그 전도자의 삶을 우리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근데 우리 주님이 이 승천하시기 전에 주신 약속입니다. 오직 성령 임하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된다는 거죠. 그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축복 속으로 들어가려면 꼭 해야 될 게 집중입니다. 집중을 해서 이 상태를 가는 게 아니라 이 상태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약속의 응답의 시간표가 반드시 와야, 와야 합니다. 그러니 약속을 믿는다면 역사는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내 상태가 주님이 역사할 수 있는 상태여야 된다. 그래서 우리의 노력으로 응답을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축복을, 이 약속을 성취시키는 그 상태 속에 있어야 이 응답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 어릴 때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참 감사하게도 감정 싸움, 기분 싸움, 또 뭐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인간적인 많은 상처를 갖고 살아갈 수 있는데 요셉은 어디에 집중했냐? 언약에 딱 집중했어요. 그 어릴 때 언약에 딱 집중했습니다. 그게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죠. 그리고 본인이 그 은혜 속에서 그 영적인 상태를 회복하니 어떻게 됩니까? 예, 열일곱 살의 나이에 남들이 보지 못하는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꿈으로 나타나. 예, 그 상태가 회복되니까 될 수밖에 없어요. 모세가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키기 전에 사십 년 미디안 광야 생활 속에서 뭐 했습니까? 그동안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버리고 그 사십 년 동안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 그 언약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는 그 시간표가 되기까지 그 영적 집중의 상태 속에 있었다고. 사십 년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광야 생활 속에 사실은 이게 뭐죠? 진짜 요단을 가르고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가나안 정복 이전에 사십 년 동안 뭐였습니까? 집중의 상태. 오직을 회복하고 유일성을 찾아 재창조의 능력으로 그 현장을 정복할 성령의 충만한 비밀이 회복되는 그 시간을 가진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약속의 증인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성취의 축복을 반드시 허락하시는데 언제 그 약속을 성취시키시느냐? 내가 집중된 그 상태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감람산에서 그리스도를 체험한 언약 백성, 언약의 제자들이 그 감람산에서 사십 일 동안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 나라와 그 일에 대하여 집중된 상태에서 마가다락방에 모여 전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했는데 주의 성령이 그 자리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신 겁니다. 이게요, 여러분, 가장 최고의 절대망대. 내가 망대를 세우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그 망대로 세워지도록 우리를 축복하시는 거예요. 내가 믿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믿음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러니까 내가 믿어야지만 되는 게 아니고 그 믿음의 상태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오셔서 하나님이 그 약속을 성취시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믿느냐 안 믿느냐 여기 너무 관심이 많은데 여러분 그 집중의 상태 속에 들어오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 역사하는 게 아니라 그 역사 속에 믿음이 전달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자꾸 내가 뭘 해야 되는 줄 알아요. 내가 뭘 노력해야 되는 줄 알아요. 내가 뭔가 열심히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집중의 상태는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뭔가 열심히 하면 오히려 그게 집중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집중되지 않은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집중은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 방식이 뭐냐? 그 말씀에 집중해라. 기도에 집중해라. 또 뭡니까? 전도에 집중해라. 이렇게 표현되지만 사실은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께 집중되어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하는 것에 우리는 집중된 상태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내게 충만하게 임하면 반드시 권능을 받고 뭡니까? 현장을 살리는 증인으로 하나님이 전도의 그 역사 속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 그 말입니다. 이 비밀을 체험한 것이 한 사람 한 사람이지만 언제 하나님이 역사하셨냐면 마가다락방에 모일 때. 이게 뭔 말이죠? 교회다 말이죠. 교회. 교회에서 모든 한 백이십 명 되는 그 언약의 사람들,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거기서 뭐 했습니까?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에 힘썼다. 그러니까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래서 반드시 세워야 될 게 교회의 절대 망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교회의 원래 본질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여야 합니다. 교회는 정말로 현장을 살리는 절대 망대로 세워져 반드시 세 가지 틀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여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맡기신 이, 이 교회 절대 망대 속에 나에게 주신 분량과 나에게 주신 직분과 나에게 주신 응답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생각하는 게 뭐죠? 이방인의 뜰, 치유의 뜰, 또 뭡니까? 아이들의 뜰. 그래서 실제로 많은 예, 외국인들이, 많은 이방인들이, 많은 불신자가 교회에 들어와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고 제자가 되어 전 세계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하여 믿음에 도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전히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다. 교회가 그 일을 감당하는데 나는 어떻게 응답받을 것이냐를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기도입니다. 막연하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정말 내게 하나님 주신 언약의 약속이 우리 교회에 맞다면 나는 그 응답을 나는 지금 내 형편과 지금 내 상황에서 어떻게 응답을 받을 것인가. 그렇죠. 그게 찾아질 때까지, 그 미션이 찾아질 때까지. 교회는 반드시 치유의 틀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뭡니까? 기도운동이 일어나야 합니다. 기도의 능력을 체험해야 합니다.
기도 속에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게 응답으로 발견되어지고 성취되어져요. 그래서 정말 기도가 아니면 치유가 안 됩니다. 기도할 수 없으면 치유받을 수가 없습니다. 복음이 능력으로 치유를 시작하셨는데 그 복음의 능력이 실제 내 모든 의식, 내 모든 세포, 내 모든 삶, 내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려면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체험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보고도 그걸 배우고도 그걸 발견하고도 다시 와서 뭐 했냐? 약속 붙잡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러냐 저러냐 아닙니다. 기도 속에서 열심히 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집중의 상태를 반드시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뭐 하냐? 두 가지가 체험돼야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 체험되지 않으면 안 죽습니다. 옛 자아가 안 죽습니다. 나라는 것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무릎 꿇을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 체험하세요. 십자가 체험이 되어야 자연스럽게 주님 앞에 무릎 꿇게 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나의 죽으심으로 발견되어져야 돼요. 그 다음에 뭡니까? 주님의 부활하심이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신, 성령으로 다시 살아나신 그 주님의 역사가 내 속의 생명으로, 그 생명은 뭐로요? 능력으로. 그래서 뭐죠? 실제 내 삶이 하나님의 성령에 이끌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역사 속에 내 인생을 드릴 수 있어요. 세밀한 역사와 인도를 받을 수 있는 그 비밀이 회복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축복을 반드시 누리는 것이 예, 굉장히 중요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이방인의 뜻, 치유의 뜻, 거기에다가 뭐가 포함됩니까? 아이들의 뜻, 렘넌트들이 이걸 보고 이 언약이 그들을 통해 무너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다음 세대, 다음 세대로 연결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렘넌트 운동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보여줘야 되고 아이들이 찾아 이것을 계속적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예, 전달해 줄 수 있는 그 렘넌트 운동의 역사가 교회에 있어야 합니다. 지금 미국 교회, 유럽 교회가 문을 닫는 정도가 아니에요. 교회가 바뀌고 있습니다. 뭐로 바뀝니까? 음식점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교회가 술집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심지어 나이트클럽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시장으로 마켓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왜 이런 일이 그렇게 신학이 뛰어나고 한때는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던, 옛날에요, 미국의 큰 각성운동이 일어날 때는 한 블락마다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래서 위디어라고 하는 남가주 임마누엘 교회가 있는 그 지역은요, 한 블락마다 교회가 있습니다. 근데 그 교회를 유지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예, 굉장한 역사가 일어나서 그럴 때는 교회를 계속 세울 만큼의 뭡니까? 많은 사람들이 차고 넘쳐납니다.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뭘 회복해야 될 거냐. 교회를 크게 짓는 것이 중요하냐. 예, 그 교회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수밖에 없는 뭡니까? 현장 교회들을 많이 세워야 돼요. 현장 교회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났다가 없어지고 일어났다가 없어지고 현장 교회들이. 그러면서 뭡니까? 절대 망대로 세워지는 현장 교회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 지교회 운동이에요. 다락방 운동은요, 계속적으로 세포가 자랐, 자랐다가 없어지고 자랐다가 없어지고 그럴 수 있습니까? 그런데 계속적으로 현장에 여러분 그 살아있는 유기체적인 현장 교회들이 계속 뭡니까? 살아나야 됩니다. 여러분 거기에 응답을 받아야 돼요. 거기에 응답을 받을 줄 알아야 실제로 뭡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들을 체험하게 된다. 죽은 신앙이 아니라 살아있는 역동적인, 그렇죠? 성령이 역사하시는 그 역사의 흐름을 따라 약속이 성취되는 그 신앙이 살아난다. 그 신앙을 체험하고 그 신앙을 누릴 수 있다. 그래서 이것을 제대로 여러분 체험할 수 있을 만큼 뭐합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다. 다른 기도 아무리 해봐야 별거 없습니다. 눈물 흘리고 애를 써도 소용이 없어요. 현장이 죽어버리고 성령이 역사하는 걸 모르면 사실은 신앙은 자랄 수가 없어요. 또 그리고 뭡니까? 형식적이고 또 나를 유지시키는 신앙생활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신앙생활과 삶이 너무 안 맞기 때문에 괴롭지, 답답하지, 길이 안 보여. 그러니까 혼자 애쓰고 혼자 막 열심히 살다 그냥 푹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시작을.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마지막에 하신 약속이 오직 성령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성령이 임하면 돼요. 성령. 그걸 사모하고 거기에 집중되어지고 그 응답을 반드시 취해요.
그러면 현장이 살아나게 됩니다. 내가 살아나기 때문에 현장이 살아나게 됩니다. 가장 큰 증거로 나를 가로막는 흑암이 꺾이고 그 현장이 재앙이, 재앙을 주는 흑암이 꺾이고 그 현장에 실제로 말씀을 전달하지 못하게 만드는 모든 불신앙과 흑암이 꺾이고 거기에 여러분 그 상황과 그 형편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세밀히 그, 그 틈 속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를 받게 됩니다. 그걸 놓치지 않는 영적 감각이 딱 생기게 돼요. 내 방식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나도 모르게 내 생각대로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내 고집대로 성령도 받는다고 하면서 나도 모르게 내 고집대로 하는 모든 것들이 멈춰집니다. 참 은혜지요. 그러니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다 양보하시고. 그렇죠? 그리고 뭡니까? 진짜 중요한 걸 놓치지 않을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정말로 해야 될 걸 놓치지 않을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성령이 인도하신 가운데 세워지는 영적 시스템들이 갖춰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가운데 세워지는 그 영적 시스템이 나에게 뭡니까? 매일매일의 삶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밖에 없는, 내 생각이 아닌 굉장한 유연성을 가졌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굉장한 유연성을 가지고 있는데 굉장한 힘이 있다. 유대교는 유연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간음하다 걸린 여인을 죽이려고 하고, 그렇죠? 손마른, 손마른 이 사람을 고친 그 안식일의 주인 되신 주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유연성이 없습니다. 어마어마한 권세와 능력과 또 뭐죠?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음에도 사람들을 살려낼 수 있는 유연성이 없습니다. 사실은 뭐죠? 은혜가 없죠. 그렇죠? 열심만 있죠. 전통만 있죠. 형식만 남았지 생명은 없잖아요. 그런데 이 초대교회는요, 굉장한 유연성이 있습니다. 뭡니까? 교회 안팎의 문제가 생기는데 그 문제를 넘어 하나님의 계획을 반드시 성취시킬 만큼 유연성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어디 있었냐? 기도 속에서. 어디 있었냐? 말씀 속에 있었다. 그렇죠? 어디 있었냐? 성령의 역사와 인도 속에 있었어요. 어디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보시는, 하나님이 보시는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이게 굉장한 힘이에요. 내가 가고 싶은 현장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시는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바울이 가는 그 현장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보통 일이 아니죠. 여러분, 이 축복을 누려야 전도자의 비밀이 뭔지를 알게 된다. 그래서 지금 당장 전도해라 말아라. 이거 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를 전도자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이거는 믿음으로 보는 것이고 언약으로 보는 거지 내가 전도 많이 해서 전도자가 아니라고. 그러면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그 약속을 내가 붙들고 주님 주시는 그 시간표를 두고 계속 집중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올바른 올바른 예, 망대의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새벽에 내 현장을 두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망대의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시 그 현장의 흑암을 꺾고 있다면 그 망대의 축복을 반드시 하나님이 허락하실 거예요. 저도 인도나 네팔 갈 줄 몰랐습니다. 우리 교회가 인도와 네팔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줄은 몰랐답니다. 그리고 중국에, 중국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망대가 이제는 힘을 내기 시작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또 중국에 가야 돼요. 저 미국 땅에 실제로 우리 렘넌트들이 너무 귀하고 너무 재능이 있고 너무 뭡니까 갖춰진 이 망대로 세워진 렘넌트들이 너무 많아요. 뭐냐? 실제로 이 축복을 누릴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 부르신 이유가 그 망대를 세울 우리를 절대 망대로 세웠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보통 비밀 아니라 우리가 자꾸 내 수준, 내 형편, 또 뭡니까? 내가 내, 내 한계, 내 환경, 내 현실 여기에 너무 이건 여러분 직시하는 거지 여기에 빠지면 안 돼요. 네, 일곱 렘넌트 보세요. 개인의 문제 속에 빠지고 상황 속에 빠지고 근데 그게 있지 않았다니까. 심지어 모세는 뭡니까? 완전 사백 년 노예 생활 아닙니까? 그죠? 거기다가 입양아로 팔려갑니다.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너무 신세가 처량하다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그렇죠? 따지고 보면 요셉 보세요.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에 들어가고 따지고 보면 너무 비참하다. 따지고 보면. 그런데 그것이 뭡니까? 전부 세계복음화의 문을 여는 굉장히 중요한 루트가 되죠. 그 비밀이 어디 있냐? 그 말입니다. 그 비밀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이게 키예요. 그러니까 말로만 우리가 말로만 듣는 그 말이 실제로 내게 체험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 메시지가 실제 망대라고. 개인의 실제 망대. 여러분 기도 승리하세요.
정말로 기도 승리하세요. 그리고 뭡니까? 교회를 뭐로 만들어라? 절대 망대로 만들어라. 여러분이 실제 망대가 되면 교회가 절대 망대로 세워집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여기서 다른 사람이 뭐 할 거냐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나는 여기서 어떤 응답과 어떤 인도를 받아요. 그래서 반드시 세워져야 돼요. 이방인의 뜻, 치유의 뜻, 또 뭐죠? 예, 아이들의 뜻. 요 세 뜰을 두고 내가 하나님께 인도받게 돼요. 심지어 우리가 기도할 때, 예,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일곱 망대를 두고 기도할 때 그 일곱 망대의 마지막 일곱, 일곱 번째가 세 가지 뜰이에요. 그러니까 궁극적 목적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교회를 절대 망대를 세워 이 세 가지 뜰을 반드시 조직시키고 이 반드시 세워 실제 현장을 살리는 이 절대 망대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요, 우리가 실제 언약을 성취시키는 가장 중요한 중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축복 속에 있다면, 예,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새벽에 기도를 합니다. 내 생각대로 가는 게, 내 방식대로 생각 속에 있을 필요 없습니다. 기도 속에 있습니다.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생각을 너무 안 하는 것도 문제지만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아니라 기도죠. 기도 제목으로 만들고 전부 기도로 끌고 와. 결국은 하나는 기도 제목 하나가 딱 남는다는 거예요. 주의 성령의 충만함. 그렇죠. 그거 하나면 보입니다. 체험합니다. 깨닫습니다. 실제로 누려주세요. 오늘 이 아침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의 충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비밀을 사실적으로 누려주세요. 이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현장을 완전히 결박하고, 예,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결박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 예수 이름, 흑암의 권세를 꺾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이름, 여러분 예수 이름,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흑암은 결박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나에게 찾아오는 모든 흑암의 권세는 결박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내게 질병으로 역사하는 모든 악한 영들은 결박될지어다. 내 생각을 파고 들어가는 모든 복음을 희미하게 만드는, 실제 오늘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 흑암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결박될지어다. 예수 이름. 여러분 예수 이름을 사용할 줄 알아요.
예수 이름을 사용하는, 내 생각 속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감정 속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 끝까지 예수 이름의 능력을 체험하죠. 예수 이름으로. 그렇죠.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이 예수 이름의 능력, 그 비밀을 반드시 기도 속에 찾아내야 합니다. 예수 이름. 그 기도의 사람은 승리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축복의 주역입니다. 그래서 뭘 하려고 하지 마시고 늦어도 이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펼쳐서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무너진다. 그래서 이 응답, 이 기도의 비밀을 누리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약속이 실제로 내 삶에 성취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절대 망대로 세워 교회의 절대 망대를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 기도 속에서 모든 답을 집중의 상태가 회복되고 주의 성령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